브이아이피 격노설 관련해서 해병부대나 국방부에 의중 전달하신 적 있으신가요? 채상병도 대전 현충원에 묻혀있는데 혹시 하실 말씀 없습니까? 오마이뉴스 박수림 기자라고 하는데요.
오셔가지고요. 네.
대통령실 비서관 하실 때 채상병 사건 관련해서 국방부나 해병대에 대통령 의중 전달하신 적 있는지요?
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.
브이아이피 격노설 관련해서 해병부대나 국방부에 의중 전달하신 적 있으신가요? 그 박진희 보좌관하고 되게 전화 많이 하셨던데 무슨 통화를 하신 건가요? 오늘 여기 채상병도 대전 현충원에 묻혀있는데 혹시 하실 말씀 없습니까? 채상병 사건 관련해서 입장 한번 밝혀주십시오. 국회에서 왜 위증하셨습니까?